네, 안녕하세요. ateb입니다. 제가 이제 가끔 업데이트 게시판에 동영상으로 촬영을 해서 사용 설명을 올리는 경우가 있는데요. 뭐 화질이 뭐 선명하지 못하다 이런 말씀을 하신 분들이 계셔서 화질 개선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플레이 하시기 전에 이 프로그램 하단에 보시면 설정에 그 톱니바퀴가 있거든요. 그 톱니바퀴를 누르시고 여기 화질에 가시면 여기 자동으로 기본적으로 되어 있는데요.
네, 안녕하세요. 에이탭입니다. 최근에 상품명 어,
자동으로 되어 있는데 이 자동이 최고 좋은 컴퓨터 성능이나 모니터 성능에 따라서 최고 좋은 버전으로 자동으로 되면 좋은데 그렇게 안 된 경우가 많습니다. 뭐 36p나 720p로 되면은 화질이 좀 안 좋게 느낄 수가 있으니까 여기 톱니바퀴 눌러서 자기 컴퓨터에서 가장 좋은 화질로 변경하시고 화면을 크게 하시고 보시면 좋은 화질로 보실 수 있으십니다.
아르바이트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이.
네, 여기까지 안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